안녕하세요. 채소본부장 홍정석 상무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작년보다 십월 정도 빠른 한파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설악산에도 첫눈이 내렸다고 하고요. 가을 한파로 인해서 농작물 피해가 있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 폭등이 이루어질 것으로 당분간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얼마 전에 농림식품부에서 생육 한파로 인한 생육 상태 가격 동향에 대해 질문이 있었습니다. 현재 과채류 쪽에는 상당히 많은 그 한파로 인해서 생육상황이 부진한 그런 상황입니다. 또한 엽채류 쪽에도 생육상황이 부진해서 예, 가격의 어떤 그 폭등 현상은 십일월 중순까지도 어, 이루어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산지 상황이 예, 노동력 부족으로 근로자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재배 어떤 상황도 예, 안 좋은 그런 상황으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이렇고요. 농작물과 예, 농민 출하주 여러분들의 한파 피해가 없도록 지속적인 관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더 자세한 채소 동향은 채소 팀장들이 설명해 줄 예정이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팀장입니다. 어느덧 시월의 마지막 밤이 생각나는 시월 마지막 주입니다. 전주 가격 폭등으로 인해 유통인들의 밤잠을 설치게 했던 한 주였는데요. 특히 식자재 납품하시는 유통인들 손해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자면 양상추 물량이 없어 평년 대비 다섯 배 이상 뛰었고요. 하물며 햄버거 체인점들이 양상추만 빼고 판매하는 초유의 사태까지 발생했던 한 주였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오이입니다. 오이는 충남 공주 지역 고품질 백다다기 오이가 물량이 소폭 증가 예상되며 박스당 주종이 육만 원에서 구만 원. 버섯은 식자재 납품 수요가 증가 예상되고요. 느타리 버섯 이 킬로그램 박스 칠천 원에서 구천 원, 새송이 버섯은 칠천 원에서 만 원 예상됩니다. 양상추는 충남 당진 지역 물량이 소폭 늘어나지만 수요에는 못 미쳐 박스당 삼만 원에서 오만 원, 브로콜리는 대체품인 중국산 수입량이 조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국내산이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예상됩니다.
전주 시세 폭등으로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상승했는데요. 가격 상승폭이 높다 보니 납품 가격 조정으로 발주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며 새로운 산지 출하와 식자재 대체 납품 품목 등으로 이번 주는 시세 조정받아 전주 대비 소폭 하락 전망됩니다.
감자는 전주 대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 지역에서 주 출하 중이고요. 지금 갑작스러운 기온 하락으로 농작물의 냉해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산지에서 작업하실 때 한파로 인해 냉해 입은 감자 선별에 주의해 주시고요. 시세는 전주 대비 고품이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 중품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으로 보합세 전망되고 있습니다. 고구마 반입량은 전주 대비해서 비슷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라도, 경기 일원, 충청 지역에서 고구마 마무리 수확 중이고 시세는 이만 원에서 이만 팔천 원으로 하락세 전망되고 있습니다. 시금치부 동향입니다. 경기 일원 지역은 산지 작물 전환으로 인해 열무의 반입량은 감소할 것 같고요. 시세는 보합세 예상됩니다. 시금치 반입량도 감소할 것으로 보이고 하락세 전망됩니다. 고추부 동향입니다. 강원 지역의 고추류 작업이 종료됐습니다. 경남 진주, 전남 지역에서 성수 출하 중이고 전주 대비해서 물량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강원 지역에서 작업이 종료돼서 청양고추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꽈리고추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으로 상승세가 전망됩니다.
먼저 상추 엽채류 동향입니다. 지난 한 주는 작년보다 일찍 찾아온 한파 영향으로 생육이 부진하고 재배량 또한 감소하여 전체적인 생산량이 감소 출하된 한 주였습니다. 이 현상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시월 초 재배에 들어간 작물들이 다음 달 십 일경 안에 출하될 것으로 보여서 월 후반으로 갈수록 생산량은 점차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기후 여건이 받쳐주지 않는 조건에서는 현재 상태가 유지될 것으로 보여서 앞으로 산지 생산량 증가 여부가 시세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주도 출하량 감소 영향으로 시세는 강세로 출발했는데요. 반입량이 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강한 시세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금주 반입 물량은 전주와 비슷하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시세는 강보합세가 예상됩니다.
현재 반입되는 여러 가지 품목 중 잎채소가 지난주에 이어 매우 고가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생산량 급감과 생육 부진, 재배 면적 감소 등으로 시세는 매우 강한 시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입량 감소와 재고 감소 등으로 전주 대비 평균가는 청상추는 이십삼 퍼센트, 로메인 또 통로메인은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깻, 깻잎은 밀양 금산 지역에서 큰 일교차와 작물의 곰팡이병, 노균병, 병충해 증가로 생산량이 감소 출하되었고요. 시세는 상승세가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전주 대비 평균가는 사십삼 퍼센트 상승 출발했습니다.
네, 부추입니다. 갑작스런 기온 하락으로 서리가 내리면서 짓무름 현상은 감소하였으나 작업량이 현저히 감소하였는데요. 예, 주요 산지들의 출하량이 감소했고 시장 반입량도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시판은 부진한 상황이나 중소형 마트 세일 행사로 일부 중도매인들의 납품은 증가했고 물량 감소의 영향으로 시세는 큰 폭으로 상승한 한 주였습니다. 금주부터는 평년 기온을 되찾을 것으로 예상되나 물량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납품 등 소비시장도 그대로 유지될 전망으로 금주에도, 금주에도 시세는 상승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아, 다음은 양파입니다. 지난주에도 출하 원가를 밑도는 어, 시세 형성과 마늘 양파의 모종 작업이 시작되면서 시장 반입량은 감소하였습니다. 소비 시장에는 큰 변화가 없었으며 시세는 상승세를 형성하였습니다. 어, 금주에도 마늘 양파의 모종 작업이 본격화되면서 작업량은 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소비 상황도 큰 변화가 없어 시장 재고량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으며 어, 시세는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